내가 중요해요. 우선은 근원, 근본인 일원이 중요하다는 거죠. 안녕하세요. 세상을 살아가는 지혜 삼송사주입니다. 오늘은 사주를 공부할 때 꼭 알아야 할 개념 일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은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하실 텐데 쉽게 풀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원이란 무엇인가? 일원은 우선 기둥의 위치를 보고 찾으면 쉽거든요. 어떻게 찾느냐? 이렇게 길게 하나가 기둥이면 두 번째도 기둥, 세 번째도 기둥이죠. 그리고 마지막도 기둥. 첫 번째가 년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월, 세 번째가 일, 마지막이 시간. 했을 경우 일에 해당하는 요 위에 칸 있죠. 여기를 보고 일원이라 불러요. 일원은 이제 이 글자가 사주팔자의 나의 모습인데요. 여기에 갑목이 오게 된다면은 큰 아름드리 나무가 내 모습이 될 테고요. 만약 정화가 온다면은 소중하고 작지만 감사한 촛불이 되고요. 그리고 임수가 오게 되면은 저 넓은 대서양의 크고 넓은 바다가 나의 그릇이 된다는 거죠. 일원의 구체적인 의미가 뭔지 한번 더 짚고 넘어갈게요. 일원이라는 거는 의미가 말 그대로 근본, 근원, 나의 근본, 근원이라는 거죠. 나의 그릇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태어날 때 자기를 이제 드러낼 때 가장 중요한 기운의 근원이에요. 근본의 에너지고. 그래서 사주팔자가 여덟 글자로 되어 있긴 하지만은 그 여덟 글자 속에서도 이 사람의 그릇은 무엇인가를 찾게 된다면 바로 여기 이 자리 일원을 보셔야 된다는 거야. 이게 나의 그릇, 나의 근본이란 거야. 이 자리가 중요한가, 그걸 한번 알아봐야겠죠. 왜 그러냐면 불이 있고 물이 있을 거예요. 근데 불이 물을 만나면 꺼지고 물이 나무를 만나면 자기를 희생해서 나무를 가꾸고 나눠주고 자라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본질이 무엇이냐에 따라 나, 내가 행하는 것과 내가 생각하는 근본을 알 수 있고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내가 무엇을 싫어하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를 꼭 알아야 된다. 그리고 사람도 자기 자신의 일원을 알고 살아야 안정적인 삶을 더 살게 되고 기운을 받아가지고 지혜롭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원은 단순히 이론적인 개념이 아니라 내 인생에서 내가 무엇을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가를 알려주는 큰 나침반과 같은 역할을 하죠. 내가 만약에 갑목이라면은 지금 들어오는 글자는 인성이 될 것이고요. 내가 만약에 갑목이 아니고 정화라면은 관성이 될 거야. 글자가 같지만은 어떤 기준이냐에 따라 그 글자의 의미가 전혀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원으로 기준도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일원을 정확하게 파악할 줄 알아야 돼요. 일원 다음으로 중요한 곳은 어딘가요? 그건 바로 이 자리. 연, 월, 일, 시였다면은 여기 월주 중에 아래쪽 지지의 월지가 중요해요. 월지는 나의 근본인 일원에 발 디딜 수 있는 발판이란 거죠. 월지가. 그래서 월지가 정말 중요해요. 월지가 어떻게 중요한지는 뒤에서 한번 예시로 한번 알아볼게요. 그래서 적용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만약 계수로 태어났다면 수죠. 수예요. 그리고 월지에 나의 그 발판 근본인 자수가 들어왔다면은 같은 수예요. 수가 수를 월지에서 만났기 때문에 언제나 나의 편, 언제나 나의 지지대가 된다는 거죠. 내가 중요해요. 우선은 근원, 근본인 일원이 중요하다는 거죠. 사회나 늘 내가 하고 싶은 어떤 그 목표를 향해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는 거죠. 여기가 무엇이냐에 따라. 그래서 내가 중요해요. 우선은 근원, 근본인 일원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다음으로 월지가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어요. 다음 예시를 한번 볼게요. 일원이 갑목이 왔어요. 목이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월지가 화예요. 목은 화를 생하죠. 그렇기 때문에 나의 에너지를 나눠줘야 돼요. 나의 에너지를 써서 도와줘야 되고 말이죠. 어디에서? 월지, 사회에서. 내가 잘하는 환경, 학생이라면 학교겠죠. 사회인이면 사회가 될 것이고, 그렇게 봉사하거나 도와주거나 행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어떤 일원으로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의미가 달라진다는 점, 이런 부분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주팔자는 자신이 가진 일간의 글자를, 오늘 배운 일간은 일원하고 똑같은 의미예요. 그래서 글자를 잘 알고 어떻게 활용하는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다음은 환절기에 지금 사람들이 많이 하늘로 지금 가고 있어요.
많이 돌아가시는데 왜 많이 가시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모르는 부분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 삼송사주였습니다.